문제에서 오피의 길이가 일이라고 알려줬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피의 길이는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결과적으로 이 P점의 좌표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되는 거겠지. 왜냐하면 오피의 길이가 일이니까. 그럼 이제 Q점에 우리는 사실 Y좌표만 필요한 거죠. 그래, 어, 그러면 우리가 M점의 Y좌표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삼각형 피오큐를 본다면 요 요각이 얼마냐면 결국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가 사분의 파이잖아. 왜냐하면 이 기울기가 일이니까, 그죠? 네, 탄젠트 값은 일이기 때문에 예, 탄젠트가 일 되는 예, 뭐야, 그 각은 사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따라서 얘는 얼마가 되냐면 세타에서 사분의 파이를 뺀 그런 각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아, 오큐의 길이는 오큐의 길이는 결국 오피의 길이에다가, 그지? 누굴 곱하는 거야? 바로 코사인의 세타 빼기 사분의 파이를 곱하면 된다라는 건데 오피가 일이니까 그냥 얘는 코사인의 세타 빼기 사분의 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그러면 이 Q점의 좌표라는 것은 결국 자, Q점의 Y좌표만 필요합니다. 걔는 오큐의 길이에다가 사인의 사분의 파이일 거 아니야. 맞죠? 예, 왜냐하면 이걸 여기서 또 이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 맞지? 예, 따라서 얘는 사인 사분의 파이가 루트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그냥 루트 이분의 일 곱하기 오큐의 길이니까 코사인의 세타 빼기 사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M점의 Y좌표를 F세타라고 해볼까요? 그죠? 그냥 F세타를 M점의 Y좌표라고 한다면 결국은 이분의 일에, 왜냐하면 중점이니까, 맞죠? 예, 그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 즉 P점의 Y좌표에다가 더하기 루트 이분의 일에 Q점의 Y좌표인 코사인의 세타 빼기 사분의 파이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지. 이걸 정리해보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에 자, 얘는 사인 세타는 그대로 남고요. 그 다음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에 코사인의 덧셈 정리를 이용하면 요 놈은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볼까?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사분의 파이 플러스 사인의 세타 그 다음 사인 사분의 파이 역시 루트 이분의 일 요렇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남는 건 뭐냐면 자, 이분, 아, 이분의 일은 아직 이렇게 놔볼까요? 그죠? 네, 이 안에 사인 세타 플러스 자, 요 놈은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만나서 이분의 일의 코사인 세타, 마찬가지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만나서 이분의 일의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주르륵 정리를 해주면 결국 F의 세타라는 놈은, 그지? 예, 이분의 삼, 여기가 뭐가 되는 거니? 결국은 사분의 삼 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그 다음 플러스 사분의 일의 코사인 세타다. 우리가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거 합성해보자. 이거 합성. 그지? 그러면 사분의 일이야 그냥 바깥에 있으면 되는 거고, 합성을 해버리면 사분의 일로 묶어냈으니까 삼 사인 세타와 그 다음 코사인 세타니까 루트 십이 되는 거고, 사인으로 엮어버릴까요? 네, 사인으로 엮어버리면 사인의 얼마야? 요 세타를 이렇게 써버리면 안 되겠구나. 그지? 지운 다음에 괄호로 묶어, 묶읍시다. 사인의 세타 플러스 알파, 우리가 요렇게 묶어버릴 수가 있는 거지. 단, 단 코사인 알파는 얼마가 되냐 하면, 예, 얼마가 되는 거야? 루트 십분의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사인 알파는 얼마가 되냐 하면 루트 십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각함수의 합성을 모르면 이 문제를 이해 못하겠죠? 네, 그 아셔야 됩니다. 됐죠? <laughs> 네, 각자 알아서, 그지? 동생한테 물어봐. 동생들이 더 수학 잘해. 요즘들은 그 뭐야, 선행이 빨라가지고 잘 모르겠으면 동생한테 물어보면서 우리가 요걸 또 합시다. 자, 그렇다면 F의 세타라는 놈은 간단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얘가 최대가 되는 세타의 값, 즉 그때 탄젠트 값을 알아보는 거니까 F를 미분해 봅시다. 그래서 F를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사분의 루트 십이야 뭐 이렇게 그냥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의 세타 플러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가 이퀄 영 되는 데에서, 그지? 영이 되는 데에서 뭐가 돼야 돼? 그 극대 극소를 가질 텐데, 세타의 범위가 지금 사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 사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결국 얘가 이퀄 영이 되려면 세타 플러스 알파가 이분의 파이가 되는 순간을 찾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걔가 극대값이 됩니다. 왜냐하면 코사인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먹었으니까 얘가 이분의 파이 되는 순간 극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예. 왜 이때가 극대예요? 역시 동생한테 물어보세요. 동생한테 물어보면 동생이 병신아 그러면서 가르쳐 줄 겁니다. 그죠? 자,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얘가 이분의 파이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 세타 플러스 알파가 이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세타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걸 거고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했던 것은 탄젠트의 세타니까 결국은 탄젠트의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가 될 테고, 얘는 코탄젠트의 알파인 것과 똑같네요. 그 코탄젠트의 알파는 당연히 사인 알파분의 코사인 알파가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어, 루트 십분의 일, 일 나누기 루트 십분의 얼마가 되는 거야? 삼 나누기 루트 십 이렇게 되는 거네. 그지? 네, 그래서 우리가 삼이다 라는 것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